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mid에 진입할 때 쓰이는 두 가지 연막을 알아볼 텐데요. 첫 번째는 많이들 아시는 이쪽 구석에 서서 이 검은 점에 조준을 해서 그냥 선 상태로
Smoke in.
던지는 방법이 있거든요. 그러면 중간에 이렇게 퍼지고, 사실 이렇게 하지 않아도 비슷한 위치에
Deploying smoke shield. Throwing smoke.
던지면 다 대개는 그냥 자연스럽게 위치가 다 다르긴 하지만 비슷하게 이렇게 터지거든요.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이쪽에 씨티 쪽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보일 수가 있어요. 이 창문 쪽 가는 통로도 보이고 이 문 쪽으로 가는 것도 보이고. 그래서 할 수 있는 smoke가
Throwing smoke.
이렇게 가운데 연막을 쳤다. 그러면 앉아서 이 검은 점 가운데다 놔두시고 옮겨서 이 검은 점 있잖아요. 이렇게 올라가는 선 이쪽에 맞춰서 앉은 상태에서 점프를, 점프 smoke를 해주시면 이 위쪽에 터져요.
Throwing smoke.
그러면은 이 가운데도 연막이 있고 이 위쪽에도 연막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전혀 볼 수가 없고, 보는 방법은 이쪽에서 boost를 해서 보는 방법밖에 없거든요. 근데 이거는 두 명이 필요하니까 어, 다시 보여드리면은 이게 이 박스 위쪽으로 갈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뭐 캐주얼에서는 자주 쓰지 않지만 이런 식으로 두 가지를, 두 가지 연막을 쓸 수 있습니다.
Throwing flashbang.